오늘 인제에는 아침부터 눈이 가득 내렸습니다. 제가 처음 이곳으로 배치를 받았을 때 아버지께서 인제 가면 언제 오나 라고 아쉬워하셨던 모습이 생각나네요. 입대한 지 어느덧 6개월이 지났지만 아침 일찍 일어나는 건 여전히 힘겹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GOP로 처음 전입을 갔을 땐 모든 게 두려웠고 불안했는데 지금은 조금 더 성장해서 다시 한번 우리나라의 최전방을 수호하고 싶습니다.
훈련 상황입니다. 4종대 훈련 상황 전파합니다. 제1부 퍼스트 에이드, 제2부.
오늘은 우리 소대원들과 함께 전면전 훈련을 했어요. 박격포 포다리를 메고 행군을 하면 어깨에 감각이 없어져서 많이 힘들긴 합니다.
전방에 차례포!
하나, 여섯, 5, 3, 2, 1.
포장전!
이렇게 앞으로 몇 개월 더 훈련을 하면 다시 GOP 최전방으로 올라간다고 생각하니 마음을 다시 굳게 잡게 됩니다.
와, 또 관석이가 또 야무지게 먹는구만.
훈련을 끝내고 먹는 저녁은 항상 맛있습니다. 아직까지도 제가 군대에서 잘 먹지 못할까봐 걱정하시는데 절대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연말이 다가옵니다. 그리고 저와 저희 소대원들의 휴가도 다가왔습니다.
곧 있으면 휴가 나가는데 휴가 나가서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이제 <laughs> 봤으면 좋겠어요.
많이 달려온 만큼 남은 날도 열심히 해서 건강하게 전역해서 집으로 돌아갈게요.
엄마 많이 아픈데 옆에서 같이 이제 엄마 챙기면서 저도 철 들었으니까 같이 엄마랑 열심히 살아보려고 노력할게요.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군생활 완벽하게 마무리하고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가족들.
제가 한국에 온 건 제 인생에 유일하게 의미 있는 제 가족이 있는 곳에서 살아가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늦은 나이에 아들 군대에 보냈다고 절대 마음 아파하지 마세요. 아버지 어머니 사랑합니다. 아들 지관석 올림.